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사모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민수기 십 장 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둘째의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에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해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평강, 평강, 평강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어, 이스라엘 백성이 어, 진군을 하잖아요. 광야에서 어, 사십 년 동안 살았는데 한 지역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이곳저곳을 어, 다니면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때 그 기준이 뭐냐면 여호와의 성막 회막에서 구름 기둥이 샥 하고 피어오를 때 그 신호가 이동해라 라는, 라는 신호였고요. 그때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불면 그 나팔 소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사불란하게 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중에 그냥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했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요. 아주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십팔 절에 보면 루벤 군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십구 절에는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십 절에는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이십삼 절에 보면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십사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속 여기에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죠. 그것이 뭐죠? 군대라는 단어예요. 군대. 그리고 이런 단어도 있어요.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이 말씀의 전체 흐름이 뭐예요? 군대로 묘사하고 있어요. 진영, 그 다음에 군기, 군대의 깃발이죠. 그렇죠? 그리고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또 이스라엘은 동시에 하나님의 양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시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어요? 군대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군대. 여러분, 우리는 누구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유일한 모든 시대의 구원자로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모든 시대의 나, 유일한 구원자라고 우리는 고백해요. 사이비처럼 시대별로 구원자가 있다고 믿지 않아요. 그런 것은 성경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모든 시대의 나의 유일한 구원자고요. 구약 사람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신약 사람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앞으로 태어날 아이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모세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다윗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자, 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했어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해요. 아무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건 놀라운 특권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을 보고 뭐라고 하겠어요? 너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예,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들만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거 엄청난 특권이에요. 그렇죠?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께 어떤 존재예요? 예, 하나님의 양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죠. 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은 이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설명하는 어떤 관계의 용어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특별히 성경 말씀은 무엇을 어, 가르쳐주고 있어요? 군대라는 표현을 가르치고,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떤 관계예요? 예, 하나님은 총사령관, 군대의 사령관, 우리는 그의 군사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군인이에요. 오늘날 한국교회 교인들의 가장 약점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본인이 영적 군대임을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 군인의 첫 번째 사명이 뭡니까? 예, 그것은 충성입니다. 뭐라고요? 충성이에요. 군인은 그 똑똑한 군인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약삭빠른 군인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비판 능력이 강한 군인을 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뒤에서 잡소리하는 그런 군인을 원하지 않아요. 군인의 첫 번째 사명, 정말 군인에게 갖춰야 될 제, 제일의 덕목은 뭐예요? 충성이에요. 전진 앞으로 했을 때 전진하는 거고요. 뒤로 후퇴할 때 일사불란하게 지휘관의 작전 명령에 따라 후퇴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군인의 제일의 자세죠.
이것이 제일 중요해요. 오늘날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교회 성도들은요, 군인 정신이 없어요. 본인이 여호와의 군대라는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교회 다니는 거예요. 어떤 클럽에 가입한 것처럼, 어떤 세미나에 가입한 것처럼 그렇게 교회에 와서 목회자 지켜보고 앉았고요. 예배 지켜보고 앉았고요. 이 교회 어떤 교회인가 지켜보고 앉았어요. 구경꾼이고 다 판단하고 있어요. 아, 도대체 우리가 누군데 누굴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건방지게. 그죠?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판단해요? 지가 뭔데? 하나님이에요? 예? 우리를 판단할 분은 하나님이, 하나님 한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판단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예배를 어떻게 판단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판단해요? 그런데 한국 교인들은요, 그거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켜보면서 판단하는 거예요. 이 목사는 어떤 목사인가? 아이고 설교는 어떤가? 아이고 이 교회 분위기는 어떤가? 아, 예배는 어떤가? 판단하고 앉았어요. 그러면서 예수 믿는다고 자리에 앉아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군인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군대 같으면 총살감입니다. 누가 누구를 판단해요? 군인은 판단하지 않아요. 군인은 절대 충성이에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바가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독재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독재자 이전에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주셨고요. 하나님의 판단은 항상 옳으시다고 우리는 믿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해요. 그래서 그 사랑의 포로가 되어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군대라고 불러주셨을 때 우리는 이런 각오가 있는 거예요. 충성하겠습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근데 오늘날 한국 교인들은 어떻다고요? 충성하지 않아요. 판단하고 있어요. 본인이 구경꾼이 되고 있어요. 본인이 주인이 되고 있어요. 본인이 평가자가 되고 있어요. 너무나 너무나 건방진 교인들이 많아요. 예, 가슴 아픈 일이에요. 이런 모습이 계속된다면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겁니다. 여호와의 군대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다면 그 군대는 무기력한 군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대한민국을 떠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한국교회를 떠나면 어떻게 돼요? 예, 한국 주저앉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부, 즐거움, 성공, 예, 한 번에 밑바닥으로 갈 수 있고요. 우리들의 자녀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지 못할 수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평가자이시지 우리가 하나님을 평가하지 않아요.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각 지파를 군대로 지칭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충성스러운 군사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며 뛰어들 수 있는 그런 절대 충성의 용사다, 군사다, 특전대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런 생각이 드시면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아유 난 그냥 교회 다니는 거야. 좀 여러분 고민해 보셔야 돼요. 모세가 오늘 무슨 말을 했는지 아세요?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십구 절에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라 하셨느니라. 예, 하나님의 군대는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군인이에요. 군인. 영적 군인이에요. 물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을 받아야 하는 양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예, 막 조를 수 있는 자녀로서의 특권을 가진 그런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라는 것, 군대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군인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충성하리라. 이런 자세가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대한민국 교회가 살 길이에요. 절대로 평가자가 되지 마세요. 판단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판단하는 자로 부름받은 자가 아니라 군사로서 부름받았습니다. 군사로서 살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요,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참 신앙생활 어렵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쉽지 않아요. 우리의 본성을 꺾는 일이고요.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을 꺾는 일이에요. 신앙생활 쉽지 않아요. 쉽지 않기 때문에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 분명히 기억하시고요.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지금까지 삶의 희망을 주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정기영 목사였습니다.